패딩 살 때 제일 고민되는 거, 어떤 충전재가 제일 따뜻한지 고민되지 않아? 하나 구매하려고 하면 한두 톤도 아니고 겉으론 다 똑같이 보이잖아. 근데 진짜 차이는 안에 들어있는 공기 때문이야. 충전재마다 공기층을 얼마나 잘 가두느냐, 그게 보온력의 핵심이거든. 그래서 지금 세 가지 충전재와 브랜드를 순위별로 추천해줄게. 3등 프리마로프트. 초미세 섬유로 만들어져서 물에 젖어도 따뜻하고 세탁도 편해. 유명한 브랜드는 노스페이스, 파타고니아 같은 브랜드에서 자주 써. 비건 패딩이나 등산복에 딱이야. 2등 덕다운. 오리 솜털로 만들어서 구스보단 살짝 무겁지만 가격이 훨씬 착하지. 유니클로, 네파, MLE 패딩 같은 데서 많이 써. 일상용으로는 가성비 최고야. 1등 구스다운. 거위 솜털은 크고 탄성이 좋아서 공기층이 훨씬 많아. 같은 무게라도 덕다운보다 20% 더 따뜻하대. 몽클레어, 캐나다구스, 코오롱 스포츠 같은 고급 브랜드들이 이걸 써. 결국 따뜻함은 두께가 아니라 얼마나 공기를 잘 품느냐에 달린 거야. 올겨울엔 겉보다는 충전재를 보고 따뜻한 패딩을 골라봐. 요즘 겨울이 길어진 만큼 좋은 패딩 구매해서 따뜻한 겨울 보내길 바래.